포천시 한국인 어머니에게 의미 있는 선물, 수퍼맨 임영웅 등장, 모든 어려움은 극복할 것이다. 이 의미 있는 선물이 무엇인지 보자. 모두 분명하다. 가수 임영웅의 팬클럽 카페 임히어로 서포터즈가 5일 사랑니 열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1,500만 원을 기부했다. 5일 경기 포천시청에서 기부금 전달식을 진행했다. 전달식에는 박윤국 포천시장과 임히어로 서포터즈 회원들이 참석했다. 임히어로 서포터즈의 이번 기부는 임영웅이 가수로 데뷔한 8월을 기념해 서포터즈 회원들이 십시일반으로 1,500만 원을 모으며 진행됐다. 기부금은 임영웅의 고향인 포천시 관내 다자녀, 한부모 가정 등의 안정적인 주거 확보를 위해 임대 보증료 및 가장가구 구입비로 지원될 예정이다. 임영웅이 TV조선의 내 이름 미스터트롯에서 진해 당선을 기념하며 팬들의 기부가 활발히 이어져 왔다. 임영웅의 팬들의 기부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지난 4월 대구 동산병원과 파티마 병원 의료진들을 위한 간식 등을 전달했으며 임영웅의 생일인 6월 16일에도 포천시의 복지사각지대에 놓인 이웃들을 위해 500만 원을 기부했다. 그리고 아들을 암투병으로 잃은 80대 노모가 임영웅의 노래로 위로를 받았다며 백미 20kg 31포를 기부하고 해외 팬클럽에서도 400만 원을 기부하는 등 누적 기부금은 이번 기부까지 포함해 총 4천여만 원에 달한다. 임히어로 서포터즈는 임영웅과 관련된 기념일이나 행사가 있을 때마다 주기적으로 지역사회 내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기부를 할 예정이다. 임히어로 서포터즈는 임영웅의 음악을 통해 받은 위로와 기쁨을 기부로 나누고자 팬들이 모였다며 작은 규모로 시작한 나눔이 나눌수록 얻어지는 기쁨의 미학을 경험하며 점점 규모가 커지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 나눔을 이어가겠다라고 말했다. 김현순 사랑니 열매 사무총장은 이번 기부금은 열악한 환경에 놓인 이웃들에게 따뜻한 보금자리를 제공하는 소중한 성금이 될 것이며 임영웅에 대한 사랑을 따뜻한 방법으로 실천하는 임히어로 서포터즈에게 감사드린다고 말했다. 임영웅 한 여름에 터틀넷 딛고 촬영 복귀 커틀렛 무슨 일이야 비밀이야 함께 진실을 배울 수 가수 임영웅 웅이 깜짝 출연 소식을 직접 알렸다. 임영웅은 5일 오후 자신의 SNS에 한 장의 사진을 게재하며 모피 커틀렛 무슨 일이야 비밀이야 으라고 적었다. 이어 임영웅은 하트 라이더즈 깜짝 출연이라고 해시태그를 달아 눈길을 끌었다. 그가 공개한 사진을 보면 메이크업과 헤어스타일링을 마친 훈훈한 모습이 담겨 있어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킨다. 무엇보다 한여름에 검정색 모플라 티셔츠를 입고 있어 무더위 속에 어떤 콘셉트로 촬영하는 것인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한편 임영웅의 팬클럽 임히어로 서포터즈는 이날 사랑니 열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1,500만 원을 기부했다.
임영웅 반땀 왕깐 더 풍모 이준하 방 간혹 무엇부터 임영웅의 헤어스타일을 표현하는 말로 왕깐, 운반까놈, 더궁 등이 있다. 무슨 의미일까? 미스터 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에 임영웅의 프로필 사진이 공개됐다. 잘생긴 콜콜 쏟아내는 방 가능은 사랑입니다. 라는 글과 함께 다채로운 표정을 짓고 있는 히어로의 사진이 게시됐다. 증명사진을 찍듯 자연스럽게 정열을 보는 사진, 입을 벌리고 깜짝 놀란 듯한 귀여운 표정, 양손으로 꽃받침을 하고 지그시 눈을 감고 있는 모습 덕에 손가락으로 코이를 그리며 시크한 표정을 짓고 있는 모습 등 4컷의 사진이 실렸다. 사진 하단에는 2년 후 늘 건강하세요 라는 친필 메시지와 함께 하트가 담겨있다. 해당 글에 언급된 방 가능은 이며 몸이 헤어스타일을 지칭하는 말이다. 반쯤 기마를 드러낸 이마를 감임영웅이라는 의미. 평소 그는 단정한 수트 차림으로 무대에 설 일이 많아 수트와 어울리는 방가농 스타일을 많이 해왔다. 방가능의 반대말은 덕풍광간이 있다. 덕풍은 이마를 덮는 헤어스타일의 임영웅이 라는 말이고 왕따는 완전히 이마를 깐 헤어스타일을 말한다. 방가는 vs 덕풍 vs 왕깐 어떤 스타일이 라도주나 임영웅은 한 인터뷰에서 방 가능과 덕풍 중에서 덕풍 스타일을 좋아하다 고 밝히기도 했다. 팬들 역시 덕풍 스타일을 선호하는 편. 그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댓글 읽기 라는 영상을 게시했는데 여기에서 헤어스타일에 대해 언급하기도 했다. 임영웅은 이게 취향의 차이인 것 같다. 어떤 분은 앞머리를 완전히 깐 스타일을 좋아해 주시고 내린 머리를 좋아해 주시는 분도 있고 또 반만 내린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더라. 저는 제 스타일이 늘 좋다. 여러 스타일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 4번 똑같은 모습만 보여드리면 식상하고 지루하니까 이런저런 모습 꼴꼴을 보여드리겠다 고 말했다. 2020대로 더워드리며 몸 블랙수트 입은 티저 공개. 트로트 대축제 임영웅이 2020 트롯 어워즈 첫 티저 영상에 등장해 첫 트로트 페스티벌에 대한 기대를 높였다. 피부의 조선 2020 트롯 어워즈는 레인 MC 미스터 트롯 명이 등장하는 티저 영상을 공개하고 첫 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고조시켰다. 2020 트롯 어워즈는 트로트 100년사를 결산하고 앞으로 100년을 모색하는 대한민국 최초의 트로트 그랑프리 속 대한민국 국민들이 사랑한 트로트 가수들이 총출동해 선보이는 지면 나는 무대 화려한 퍼포먼스, 긴장감 넘치는 시상, 시까지 어우러진 풍성한 프로그램이 될 것으로 보인다. 닙트터 트로팀으로 전국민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임영웅 혹은 이번 프로그램으로 생애 첫 MC에 도전한다. 그가 등장하는 1차 티저 영상은 포스터 촬영 현장에서 진행될 생생한 에너지를 전달한다.
즉 멋짐 해맑음 터프 등 다양한 콘셉트로 다양한 매력을 발산한 임영웅은 차분한 설명과 신뢰감 넘치는 모습으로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를 돋운다. 시크한 블랙 수트를 입은 임영웅은 트로트 흥행 신화를 이끈 TV조선에서 대한민국 최초 기천 20% 다음 주를 개최한다. 지금까지 트로트 100년을 결산하고 앞으로 100년을 모색하는 최초의 트로트 그랑프리쇼라고 프로그램을 소개하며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할 레전드 가수 미스 앤 미스터 T, 로스 유, 아이진 가수들까지 대한민국 최고의 트로트 별들이 총출동한 대축제라고 기대를 당부했다. 임영웅 광고 판매량 52.4% 증가. 쌍용차 임영웅은 시그니처 화보집 선착순 증정. 임영웅이 광고 모델로 활동 중인 쌍용차가 고객의 감사의 의미로 G4 렉스턴 신차 계약 고객 A 명공의 미공개 컷 화보집과 시그니처 컬렉션을 선물한다 고 밝혔다. 영쌍용 자동차가 G4 렉스턴 앱 보내준 고객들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임영웅은 시그니처 화보 G 200개를 선착순 출고 선물로 증정한다고 바로 5일 밝혔다. 앞서 쌍용차는 G4 렉스턴과 임영웅의 매력을 담은 화보 내가 영웅이다. 인트로 글을 지난 2월 공개했다. 신차 계약 고객의 이면 홈 브로마이드를 증정하며 큰 호응을 얻었다. 쌍용차는 이달 G4 렉스턴 구매자를 위해 이면 광고의 미공개 컷 이 담긴 화보집과 시그니처 컬렉션을 선물할 계획이다. 시그니처 컬렉션은 임영웅 화보집과 함께이며 몸 자필 4인 시그니처 커플 머그컵 JBL 블루투스 스피커 콜라보레이션 기념 스페리스키의 텀블러 스노우 베이지 등 인테리어 컬러의 럭셔리를 표현한 가죽 키홀더 7차의 디테일을 그대로 담은 G4 렉스턴 정밀 모형 등으로 구성됐다. 은혜가 영웅이다. 시그니처 화보집이 포함된 컬렉션은 G4 렉스턴 신차 출고 고객을 대상으로 오는 8월 6일부터 선착순 구매자 200명에게 제공된다. 증정 행사는 오는 14일 마감이다. 쌍용차 관계자는 임영웅의 광고 모델 활동이 시작된 지난 4월 전 5 기준 G4 렉스턴 평균 판매잔이 51.4% 증가했다며 이놈이 쌍용차 플래그십 모델의 새로운 매력을 알리는 계기를 마련했다 고 전했다. 역시 미어로 임영웅 거짓말 커버 영상 300만 뷰 돌파. 4년 전 미워요도 100만. 임영웅이 커버한 조항조의 거짓말 영상이 300만 뷰를 돌파했다. 4년 전 올린 미워요도 100만을 넘으며 대세 트로트 가수 인기를 인증했다. 트로트 스타 임영웅이 부른 조항조의 거짓말 커버 영상이 300만 뷰를 돌파했다. 해당 영상은 지난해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에 게재됐으며 지난 8월 1일 기준 300만이 넘는 조회수를 기록하며 임영웅의 독보적인 인기를 실감케 했다. 이뿐만 아니라 약 4년 전 업로드된 미워요를 부르는 임영웅의 영상도 이날 기준 100만 뷰를 넘어섰다.
임영웅은 미스터트롯 출연 전부터 꾸준히 커버 영상을 올려왔다. 미스터트롯 출연 전엔 큰 관심을 받지 못하다 우승 후 과거의 영상들도 주목을 받게 됐다. 임영웅, 내일은 미스터트롯 서울 콘서트 2020 트롯 어워즈 MC 트롯 대세 행보. 임영웅이 트로트 대세 행보를 보이고 있다. 오는 8월 7일 개막되는 내일은 미스터트롯 서울 콘서트에 참여하는 데 이어 오는 10월 1일 열리는 2020 트롯 어워즈의 메인 MC에 발탁된 것. 또 톱 아이돌들이 랭크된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도 임영웅은 강다니엘, 지민에 이어 3위에 이름을 올리며 트로트 대세로서 명성을 떨쳤다. 그는 스타에 대한 실질적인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에서는 지민보다 앞선 2위를 차지했다.